007 뺨치는 가젯으로
자, 확인.
응? 이 녀석 애초에 니가 좀 딸린 친구였죠.
이 새끼 뭐야?
뭐하냐?
아닙니다.
그렇게
확인해.
제가요?
확인해.
본의 아니게 물건 checking까지 맡게 되고
아니. 맞습니다.
뭐요? 뭐가 맞아 이 새끼야. 확인해야지.
에? 어떻게 이걸?
좆됐다.
슈슈슈.
가쁜 도라르방에 빙의하더니
아.
눈으로 확인하라는 걸 다른 오감으로 checking해버리고 말죠. 꾸려 온몸으로 그것이 찐임을 증명하기 시작합니다.
すごいすごい。
중국 사람이야 이 새끼야.
そうですか。 미안해.
야, 이 새끼 빨리 치워.